네, 저는 지금 루브르에 산책하러 왔습니다. 네, 아침에 자이로키네시스가 다 끝내고 이제 뭐 관광, 관광까지는 아니지만 뭐 남편 친구들 만나고 그랬어요. 그래서 아, 근데 너무 피곤하네요. <laughs> 네, 자이로키네시스 너무 좋았고 세바스티안 분이랑 하는 거 너무, 근데 이제 너무 잘해주셔서 어, 되게 놀랬어요. 네. 그래서 끝나고 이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. 삼십 분 정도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오는 길에 이제 남편이 앞에 바로 건너편에 있는 카페에 앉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카페에 같이 앉아가지고 또 남편이랑도 얘기하고 수다 떨고 어, 여러 가지 얘기했어요. 그래서 어, 되게 고맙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친절하시고 되게 음, 네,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한국 그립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한국. 그리고 막 이, 끝나고 인사도 한국말로 음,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안녕히 가세요, 안녕히 계세요 이런 거 다 <laughs> 하시고 되게 나이스 하시더라고요. 아마 한국에 가셨을 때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, 한국 학생들의 이미지가 좋았나 봐요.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조언들도 해주고 음, 뭐 이제 다음 코스도 추천해 주시고 막, 예, 그리고 막 저한테도 너는 이거를 더 하면 좋다 이러면서 해주시고 hands-on도 막 해, 많이 해주셨어요. 저한테 되게 너무 좋았습니다. <laughs> 예, 그래서 그리고 너무 이제 움직임이 잘, 움직임을 너무 잘하시는 마스터님 움직임을 보니까 뭐 저기 자이로토닉도 그랬고 자이로키네시스도 그랬고 와 진짜 그냥 보는 즐거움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음, 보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는 그런 거, 시간이었어요.